용현이도 그렇고 긴장하면 이 체력에 1.5배 이상을 쓴단 말이야. 그러면 너희 벌써 지금 마탱이 간 거야. 어우, 잘했다. 점수 썼고? 아, 영시도 고생이다. 그렇지, 그렇지. 슛도 보고. 자, 저런 게 안 좋은 거야. 질질 끌잖아. 자, 저렇게 할 거면 차라리 접고 들어가야 돼. 접고 들어가거나 접고 들거나.
빠른 포기. 좀 더 했으면 파울이니까.
들으라고 얘기해주면.
아, 네. 네.
끝났어.
뭐라 했죠?
아니, 좀 이따 다시 다른 건 사고 나면 안 돼. 좋아, 이것도 늦어. 빨리 볼이 빨리 빠져나야 돼. 빨리.
빨리 받으시고.
공이 빨리 못 나오면 이래 늦은 거야. 빠져나왔어, 속공했어. 아, 저런 건 괜찮아. 뭐 못 받는 걸 어떻게 해, 뭐라고. 아, 좋습니다. One shot! 누가 손으로 쳤던 것 같던데. 역시 확실히 백넘버가 5번이 잘해.
본인 5번이라고.
맞아. 좋았다. 어이, Good, nice nice. Nice nice. 아, 잘해 오늘. 뭐 이리 잘해. 못 따지 말고 잘하라고. 아, 확실히 드리블 좋아. 확실히 패스 능력이 없어. 옛날에 있었는데. 뭐야, 저거 트래블링 아니야? 예, 글씨 그쪽
다 공을 <laughs> 위에서 놀아.
어이.
얘 개 같은 새끼야. 빨리 빨리 빠져나와야 돼, 빨리. 그렇지, 빨리 빠져나와야 돼.
오, 잘 긁었다.
아, 좋았다, 좋아.
와, 아.
좋았는데. 야, 너, 뭐야 이거 오늘 뭐야 오늘 옵사이드 게임이야?
앞에
<laughs> 야, 수비가 저렇게 사실 애가 서 있는데도 놔주는 것도 신기하다. 야, 빨리 줘줘야지. 저런 패스 주는 거야. 금방 저런 거. 니가 저런 패스 준다고. 피구 슛, 피구 패스 뭔지 알겠지? 이렇게 그냥 주는 거야. 받기가 그런 거 하면 안 돼.
받아라.
안 주느니만 못한 그런 느낌이야. 하이. 그러면 뒤에가 비고. 아우, 이거 안
오, 예쁘다. 아, 아, 네,
오, 스크린.
끝까지 박스한 거예요? 어.
잔상에다 준다. 큰일 났다.
나였으면
무슨 수로? 아, 그지? 얘는 안 움직였을 테니까 받았겠지. 아, 드리블이 확실히 좋네.
아, 맛있어요.
오, 저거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, 우리?
약간 그런 거지.
형이 원하는 게 저런 거야. <laughs>
약간 그런 느낌이지. 제가 너희들 나중에 영상 찍어서, 아니 훈련도 영상을 좀 찍자. 너네 진짜 보면 존나 웃겨.
저 유튜브 비공개로 올려요. <laughs>
<laughs> 야, 내 욕은 씨발 맨날 다 올리면서.
미안한데 아무도 안 봐요, 저거. <laughs> 볼 것 같아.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아.
뭐야, 동네 한 바퀴요? 그렇지, 슛 보고. 아, 슛을 봤어야 돼. 그렇지.
오이.
아, 좋았어. 자, 저런 게 생각 많았던 거.
아유, 까비.
아, 슛.
오, 야, 위험하다.
저기, 저런 거 받으러 안 가는 거, 가드들 저런 거 받으러 가줘야 돼.
왜 무조건 저같이 저건.
<laughs> 박영시현도 입 풀렸다.
오, 왔다.
금방 같은 태훈이가 금방 같은 경우도 윙에다가 왜 안 주냐면 이제 못 믿겠으니까 자기가 이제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쏘는 거야.
점수 차이 많이 나요.
아니? 비슷해. 근데 아까 이기고 있었는데 밀려가지고 이제 동점이야. 얘 슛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안 보인다 여기서. 아, 패스가 아니지. 파울 안 불 줄 알고 패스를 했겠지만. 그렇지. 아,
아우.
패스. 아, 커팅이지. 아, 패스 좋았네. 아, 딱 봤다. 아, 딱 내가 원했던 거다. 이거는 태훈이도 문제야. 태훈이도 상황을 안 보니까 그냥 가버리니까 그 전에 받아줬어야 되는 건데.
그래서 뭘 우리가 뭐 힘든가?
그럼 뭔 상관이야. 아, 힘든 건 맞지. 힘들 수 있어.
지금 다 힘들어서 못 뛴다.
힘든 건 상관없이 그 사람은 받아줬어야 돼요. 태훈이도.
아, 오늘 전체적으로 뭔가 무거운 것 같아요.
그건 맞는 것 같아.
인창이 형 뒤에 소닉이라서 개멋있네.
아, 소닉 같다고?
소닉.
아, 그러네.
네, 소닉.
소닉이네. 소닉 같은 게 아니라. 어이, 3.
2, 3, 2.
아, 2점이야, 2점. 가드들이 다 뛸 생각만 하고 있어. 자기도 받아야 되는데.
아, 왜 이렇게 안 찍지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유, 철수 나왔다.
그렇지. 빨리 밀어, 빨리 밀어! 아, 공을 잡지 말라니까 공을 왜 잡는 거야? 어이, 인창아, 잡으면 안 돼. 네가 계속 밀어줘, 어느 정도까지는. 몰라.
4, 5.
원, 태성아!
받아줘.
야, 얘가 이런 것도 인창이의 센스가 없었던 거야. 한 명이 떠줬으면 그 다음에 내가 뜨던지, 내가 뭔가를 스틸을 해보려고 하든지 했었어야 돼. 기태형 빡쳤다. 아웃 들려. 그렇지. 빨리 빠져나와야 돼. 빨리 늦어, 늦어, 늦어. 더 빨리 빠져나와야 돼.
아, 이게 무슨 슈팅? <laughs> 어우.
그래도 신기한 기술이었는데.
스탑! 금방 어깨부터 미는 거 맞지?
네.
스탑 스탑! 지금 스킬이 있어. 근데 모르겠어.
애매했어. 근데 수비 잘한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절로 갔었을 때 내가 나였으면 노렸을 것 같아. 저거. 일부러 밀렸을 것 같아. 오펜스 유도했어.
네. 뭔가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수비. <laughs> 애매해.
자연스럽게 좀 애매했지.
네, 애매했어.
그때는 철 다 했다.
오, 근데 아, 세컨 볼이 오늘 말이 안 돼.
또 다 그냥 갖다 던진다. 갖다 던진다. 태훈아! 힘들어도 끝까지 끝까지.
경기 시간 17초 남았습니다.
44점이야. 44점인데 17초 남았다고 얘기했었으면 빨리 판단해야 돼. 3점을 때릴 건지 빨리 넣고 뭐 막을 건지. 어이, 이거는 정말 의도치 않은 거야. 저쪽 팀에서도 멍청한 거야.
그래서 파울 아니야.
아, 이거
슛.
이것도
몇 대 몇이에요?
아이고.
어?
몇 점 차예요?
1점 차. 7초. 나였었으면 슛 안 쏘고 다시 돌아왔어. 저는 7초 버티면 되잖아. 그럼 이기는 건데. 이게 4쿼터 아니야?
3쿼터인데 마지막이죠, 그냥.
아, 4쿼터.
시간 때문에.
어? 그냥 파울이야 저거. <laughs> 빨리 3점 때려야 된다. 아이 지랄 다. 야이씨. 끝났어. 돌려 흘려. 왜 안 흘려? 아, 누구야?
라스트 1초.